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어흥범 강사입니다. 자, 이번 이 시간에는 일차 방정식의 활용 쓰리 스텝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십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에서 한 컵의 소금물을 퍼내고 퍼낸 소금물만큼 물을 부은 후에 다시 오 퍼센트의 소금물 백 그램을 섞어 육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컵으로 퍼낸 소금물의 양을 물어봤네요. 자, 우리가 상황이 너무 길어서 잘 이해가 안 가죠. 자, 이런 문제들은 그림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처음에 있었네요. 자, 여기에는 당연히 소금의 양이 이십 그램이 있겠죠. 자, 여기에서 내가 한 컵의 소금물을 퍼낸다고 했으니까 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엑스 그램만큼 뺐다고 하고요. 당연히 농도가 십 퍼센트가 되겠죠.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십 곱하기 x가 되겠네요. 자, 요만큼 소금물을 퍼내고 퍼낸 소금물만큼 물을 다시 부었다고 했으니까 다시 물 엑스 그램을 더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오 퍼센트의 소금물 백 그램을 섞었다고 했네요. 자, 얘도 비커로 표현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오 퍼센트의 소금물 백 그램을 섞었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오 곱하기 백이니까 오 그램이 되겠죠. 그랬더니 최종적으로 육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당연히 소금의 양이 백분의 육 곱하기 삼백이니까 십팔 그램만큼 있겠네요. 자, 그리고 소금의 양의 변화가 처음에 이십 그램에서 백분의 십 엑스만큼 빼고 오 그램만큼 더했을 때 십팔 그램이 나오는 거죠. 자, 이걸 이용해서 식을 세우게 되면 이십에다가 소금의 양 십분의 일 엑스만큼 빼고 다시 소금 오를 더했을 때 십팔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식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따라서 x를 구하게 되면 이십오 빼기 십분의 일 엑스는 십팔, 그리고 양변에다가 십을 곱하게 되면 이백오십 마이너스 x는 백팔십이 되어서 x는 칠십 그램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학교의 입학시험에서 입학 지원자의 남녀의 비는 삼 대 이고요. 합격자의 남녀의 비는 오 대 이, 불합격자의 남녀의 비는 일 대 일이고 합격자의 수는 백사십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입학 지원자의 수를 자, 물어보았는데 자, 우리가 이해가 안 가니까 한번 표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왼쪽에는 남자, 오른쪽에는 여자라고 하고요. 이 두 번째 줄에는 합격자의 남자, 합격자의 여자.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줄에는 불합격자의 남자 수, 불합격자의 여자 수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합격자의 수가 백사십 명이고요. 합격자의 남녀의 비가 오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비례 배분을 이용해서 여기 남학생과 여학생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 백사십 곱하기 칠분의 오가 되겠죠. 오 대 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리고 여학생 수는 백사십 곱하기 칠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이 값을 구하게 되면 합격자가 백 명이 되고 여학생은 사십 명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불합격자는 남자의 수와 여자의 수의 비가 일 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 X라고 잡겠습니다. 불합격자의 남자 지원자 수가 X, 여자 지원자 수가 X라고 한다면 전체 남자 지원자 수는 백 더하기 X가 되고요. 전체 여자 지원자 수는 사십 더하기 X가 되는데 이 비율이 삼 대 이라고 했으므로 자, 이렇게 내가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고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사십 더하기 X 곱하기 삼은 백이십 더하기 삼 엑스. 자, 그리고 백 더하기 X에다가 이를 곱하게 되면 이백 더하기 이 엑스가 되어서 자, X를 구하게 되면 X는 팔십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X가 팔십이기 때문에 남자 전체 지원자 수는 백팔십 명, 여자 전체 지원자 수는 백이십 명이 되어서 답은 두 개를 더한 삼백 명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데 A는 여섯 시간, B는 네 시간이 걸리고요. 두 사람이 함께 일하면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각각 혼자 할 때의 오분의 사밖에 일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A, B 두 사람이 함께 두 시간 동안 일을 하다가 남은 일을 A 혼자서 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A는 혼자서 몇 시간 동안 일을 해야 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이걸 물어봤기 때문에 얘를 X시간이라고 잡고요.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보겠습니다.
자, 그럼 A는 여섯 시간 동안 일만큼 하기 때문에 한 시간당 육분의 일만큼 일을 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B는 네 시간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한 시간당 사분의 일만큼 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A와 B가 동시에 일을 하게 되면 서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혼자 일할 때의 오분의 사밖에 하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동시에 일하게 되면 A는 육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만큼 한 시간 동안 일하게 되고요. B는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만큼 일을 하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A, B 두 사람이 함께 두 시간 동안 일을 한다면 여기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죠. 자, 이걸 두 개 더한 게 한 시간 동안 같이 일한 거기 때문에 두 시간은 이를 곱한 게 되고요. 자, 그 다음 A는 혼자서 X시간 동안 일을 한다면 한 시간 동안 혼자선 육분의 일만큼 하니까 X시간이면 육분의 일에다가 X를 곱한 게 되겠네요. 그때 일을 마친다고 했으니까 자, 이 값은 일이 되어야 하고 난 이 X를 구하게 되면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어, 육과 사를 이로 약분하게 되면 이, 삼. 자, 이렇게 약분되죠. 그럼 여기는 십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한 게 되고요. 거기에 육분의 일엑스가 일 나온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이 이를 분배하게 되면 십오분의 사 더하기 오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일엑스는 일. 자, 따라서 이 양변에다가 삼십을 곱하겠습니다. 삼십을 곱하게 되면 첫 번째는 팔. 자, 여기 두 번째는 십이가 되고 세 번째는 오엑스가 되겠네요. 자, 얘는 삼십이 되므로 자, 여기를 이쪽에다 적겠습니다. 이십 더하기 오엑스는 삼십이 되어서 오엑스가 십. 따라서 X는 두 시간 동안 일을 해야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시계가 두 시와 세 시 사이에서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시각을 물어보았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시침과 분침에 관련된 문제는 초등학교 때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계가 있는데 시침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짧은 바늘을 말하고 분침은 긴 바늘을 말하죠. 시침은 열두 시간 동안 삼백육십 도를 움직이기 때문에 한 시간 동안 삼십 도를 움직이고요. 한 시간은 육십 분이 되겠죠. 육십 분 동안 삼십 도를 움직이기 때문에 일 분 동안 영 점 오 도만큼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침은 x분 동안 영 점 오 엑스 도만큼 움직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분침은 육십 분 동안 삼백육십 도를 움직이기 때문에 일 분 동안 육 도만큼 움직이게 됩니다. 따라서 x분 동안 분침은 육 엑스 도만큼 움직이게 되겠네요. 따라서 분침은 x분 동안 육 엑스 도만큼 움직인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시침은 x분 동안 영 점 오 엑스 도만큼 움직이고요. 분침은 x분 동안 육 엑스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자, 이걸 한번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되면 시기가 두 시와 세 시 사이에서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시각이죠. 자, 얘를 한번 그림을 그려서 표현하게 되면, 자, 얘가 십이, 일, 이, 삼이 되는데, 자, 현재 분침이 이렇게 있을 거고 시침이 이렇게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차이는 한 시간에 삼십 도만큼 차이가 나니까 두 시간이면은 육십 도 차이가 나겠네요. 시침은 현재 이 십이를 기준으로 해서 육십 도만큼 더 오른쪽에 치우쳐서 있는데 x분 동안 영 점 오 엑스만큼 더 움직이기 때문에 시침은 육십 도에다가 x분 동안 영 점 오 엑스만큼 더 추가로 움직여서 요만큼 움직이게 됩니다. 자, 분침은요, 지금 현재 이 상태에 있는데 x분 동안 육 엑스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자, x분이 지났다면 육 엑스 도만큼 움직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 시침과 분침이 일치한다는 것은 움직인 각도가 십이를 기준으로 해서 똑같다는 거니까 이 두 개의 값이 서로 같아야겠죠. 자, 그리고 양변에다가 십을 곱해서 x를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육백 더하기 오 엑스는 육십 엑스가 되어서 육백은 오십오 엑스, 즉 x는 오십오 분의 육백이 되니까 약분해서 십일 분의 백이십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십일 분에 백이십 분 동안 움직여야만 두 개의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게 되므로 일치하는 시각은 두 시 십일 분에 백이십 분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와 다섯 시 사이에서 분침과 시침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일직선을 이루는 시각을 물어보았네요. 자, 얘도 한번 그림을 이용해서 풀게 되면, 자, 여기는 삼, 사, 오, 육 이렇게 적고요. 자, 그 다음 네 시라고 하면 시침이 이렇게 있고 분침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요 각은 네 시간 차이기 때문에 한 시간에 삼십 도, 즉 백이십 도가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시침과 분침이 서로 일직선에 있다는 거는 시침이 이렇게 있을 때 분침이 이렇게 있어야겠죠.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게 되면, 자, 시침이 움직이는 각도는 x분 동안 백이십 도에서 x분 지나게 되면 영 점 오 엑스만큼 추가로 움직이니까 요 각이 백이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가 될 거고, 자, 분침은 x분 동안 육 엑스만큼 움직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분 동안 육 엑스가 되겠죠. 자, 따라서 일직선 된다는 거는 육 엑스에서 이 시침이 움직인 백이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를 빼게 되면, 자, 백팔십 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고, 자, 한번 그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엑스 마이너스 백이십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는 백팔십이 되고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육 엑스에서 영 점 오 엑스 빼게 되면 오 점 오 엑스는, 자, 백이십 이항하게 되면 삼백이 되고요. 따라서 x는 오십오 분의 삼천이 되어서 십일 분의 육백이 되죠. 따라서 이 번의 답은 네 시 십일 분의 육백 분에서 분침과 시침이 서로 반대 방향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비커 A와 B가 있는데요. A에는 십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 B에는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 그램이 들어있는데 A의 소금물 백 그램을 B에 놓고 섞은 다음 B의 소금물 백 그램을 A에 놓고 섞으면 A는 몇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 딱 봐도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그림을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비커를 이렇게 적고요. 자, A 비커에는 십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니까 오십 그램의 소금의 양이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B 비커에는 농도가 이십 퍼센트이고 소금물이 사백 그램이 들어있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이십 곱하기 사백이 되어서 팔십 그램만큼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그런데 A의 소금을 백 그램을 B에 넣는다고 했습니다. 자, 넣으면 어떻게 B가 변하는지를 볼 건데, 이 백 그램의 소금물에는 자, 농도가 십 퍼센트이고 자, 백 그램이기 때문에 소금의 양이 십 그램만큼 들어있겠죠. 자, 이 소금물을 B 비커에 넣게 되면 B의 비커가 소금물의 양은 사백에다가 백을 더한 오백 그램이 되고 소금의 양은 팔십 그램이 있었는데 십 그램을 넣었기 때문에 자, 구십 그램이 되겠죠. 따라서 농도는 오백분의 자, 우리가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기 때문에 자, 약분하시면 오분의 구십, 즉 십팔 퍼센트의 농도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다시 B의 소금물 백 그램을 A에 넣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B의 백 그램의 소금물에는 자, 농도가 십팔 퍼센트이고 소금물이 백 그램이라고 했으므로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십팔 곱하기 백이 되어서 십팔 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A에는 얼만큼의 소금물이 들어있냐면 오백 그램에서 백 그램을 뺀 사백 그램의 소금물이 들어있고요. 오십 그램에서 십 그램을 뺀 사십 그램만큼의 소금의 양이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백 그램을 더하고요. 십팔 그램을 더하기 때문에 A는 최종적으로 오백 그램에 오십팔 그램의 소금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해서 답은 오분의 오십팔, 즉 십일 점 육 퍼센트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삼 킬로미터로 흐르는 강물에서 배를 타고 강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육 킬로미터를 가는데 사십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자, 단 강물의 속력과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은 각각 일정하다고 나와 있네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배의 속력을 쌤이 시속 엑스 킬로미터라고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을 그려서 표시하게 되면 자, 이렇게 강이 있습니다.
이때 강물의 흐름은 오른쪽 방향으로 간다고 하고요. 이 강물의 속력은 시속 삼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강물의 속력은 시속 삼 킬로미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는 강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육 킬로미터를 가는데 사십 분이 걸렸다고 했으므로 배가 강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배의 속력이 시속 엑스 킬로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시속 엑스 킬로미터에 강물의 속력을 더한 삼 플러스 엑스만큼 속력을 가지면서 움직이겠죠. 따라서 그때 걸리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속력은 삼 더하기 엑스가 되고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속력이 더해집니다. 그때 움직인 거리는 육 킬로미터. 자, 그때 속력분의 거리는 시간이 되겠죠. 시간은 이 분을 시로 환산하기 때문에 육십 분의 사십이 되고 육십 분의 사십은 삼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크로스에서 x를 구하게 되면 십팔은 육 더하기 이엑스가 되고요. 따라서 십이는 이엑스, 즉 x는 육이 됨을 알 수가 있어서 배의 속력은 시속 육 킬로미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을 배로 오 킬로미터 거슬러 올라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았습니다. 우리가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은 강물의 방향과 배의 방향이 서로 반대이기 때문에 속력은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뺀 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오 킬로미터를 거슬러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자, 그때 그 걸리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자, 삼분의 오가 되어서 답은 삼분의 오 시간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